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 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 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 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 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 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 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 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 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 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 실리콘 내열성 주걱입니다.
스시, 스테이크, 생선, 팬케이크, 베이킹까지 다 되는 만능 주방 도구예요. 일반 주걱과 다르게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프라이팬을 긁지 않아 좋아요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음식이 달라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손잡이 그립감도 좋아서 요리할 때 손에 착 감겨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거 하나면 요리 실력 한 단계 up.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품 구매는 아래를 눌러주세요.